안녕하세요. 톰슨타는 아쿠마입니다. 제가 유튜브 활동을 잘 하지 않았는데요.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어서 본격적으로 톰슨에 관한 기초 영상 및 저의 톰슨 라이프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훨씬 전부터 올리고 싶었으나 유튜브 활동이 익숙치 않다 보니 이제서야 그 막을 올리려 합니다. 영상 업로드를 엄청 빠르게 하지는 않겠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열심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. 많은 시청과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